6시 5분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를 잠시 다녀오겠습니다. 방화동의 하루, 오늘도 시작합니다. 자, 새별오름.
야, 애들 벌써 저만큼 났어? 아니, 애들, 여자들 3명만 저기 있는
두 개 써야. 야, 저기 그림 같은 집들이 이렇게 모여있네 또. 아휴, 길이 이쁘네. 길이 아주 이쁩니다. 여기가 천국의 계단이 아닌 지옥의 계단. 와, 엉덩이에 힘이 확 들어간다. 이제 다 왔어. 와, 자, 다 왔습니다. 아, 정상, 정상. 자, 한 바퀴 뺑 돌아. 정상에 와서 되게 사진을 찍기 위해 사람들이 줄을 서고 있어요. 우와, 저기 한라산, 한라산. 눈 쌓였어, 눈. 이게 보이려나 모르겠다. 와, 눈 쌓였어, 눈. 아, 마음 착한 사람만 보일 거야.
저쪽에 경사 엄청 기다려 내려갈 수 있겠어?
그래? 내려가지, 아빠는. 아, 이제 내려갑니다.
이렇게 올라오는데 이렇게.
사진 한 장. 사진 찍어달래요. 네, 사진 한 장. 네, 하나, 둘, 눈. 네, 네, 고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다른 분들 또 사진도 찍어줬으니까 우리 또 내려가야지. 갑시다. 아, 좋네. 아, 마지막 커트.